지금부터 제사 회 지에이치 노래자랑 가수 따라잡기! 시작합니다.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자, 저는 장구치고 노래하는 일요일의 여자 이상만입니다. 안녕하세요. 자, 자, 하루가 모여 한 달이 되고 한 달이 모여 한 해가 됩니다. 멋진 하루, 멋진 한 달, 자, 멋진 일 년이 되기를 바라보면서 지에이치 노래자랑 가수 따라잡기. 자, 여러분의 힘찬 박수와 함께 본격적으로 출발해 보겠습니다. 자, 오늘의 주인공은 케이비에스 노래가 좋아, 노래가 좋아 프로 아시죠? 그 프로에서 아드님과 며느리님과 함께 출연하면서 고부간의 사랑을 방송으로 전국으로 달리신 분이십니다. 자, 가수 김순복 가수님. 자, 타이틀곡 오늘의 노래할 곡입니다. 이만하면. 이 곡으로 많은 활동을 하고 계시는데요. 자, 오늘 주인공 한번 모셔보고 소개를 한번 드려보겠습니다. 자, 나오시죠. 자, 오늘 참가한 여러분께서 도전할 노래입니다. 김순복 가수님의 타이틀곡 이만하면 먼저 들으시고, 자, 어떻게 또 다른 분들은 어떻게 노래를 부르시는지, 가수님은 어떻게 하시는지 한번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. 노래, 음악 주세요. 부탁합니다.
구름도 흘러간다. 꽃잎 같은 내 청춘. 한때는 사랑에 빠져 한때는 불을 찾아서 정신없이 살아왔는데 그 누가 그랬던가, 그 누가 말을 했던가. 갈 때는 만 원 한 장 못 가져간다고 그 누가 말을 했던가. 흐르는 강물 보니 왜 자꾸 눈물이 날까.
이만하면 잘 살았는데 남편 위에 자식 위에 살아온 여자 얘기.
자, 꽃 전달식이 있겠습니다. 자, 감사의 박수. 시!
그 누가 그랬던가, 그 누가 말을 했던가. 갈 때는 마루난다 못 가져간다고 그 누가 말을 했던가. 흐르는 강물 보니 왜 자꾸 눈물이 날까. 이만하면 잘 살았는데 남편 위에 자식 위에 살아온 여자 얘기, 살아온 여자 얘기.
우리 시니어 김순복 가수님께서 인생을 잘 사셨나 봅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꽃다발이 엄청 들어오고 있습니다. <laughs> 자, 노래 잘 들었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자, 명절 잘 치르셨죠?
예, 예, 예.
네. 자. 아이고, 감사합니다. 자, 먼저 여러분들께 인사 말씀 한번 드리시죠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명절 잘 보내셨죠? 예. 아이고, 이 지에이치 신기현 대표님께서 이런 좋은 자리를 마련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그리고 제 노래를 불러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. 오늘 좋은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
네, 김순복 가수님의 타이틀곡 이만하면 늘 대박나시고 저도 늘 응원하겠습니다. 자, 자 그럼 참가자 여러분을 위해 오늘의 심사, 아유, 저기 잠시만요. <laughs> 자, 핵심 포인트, 어떻게 해야 점수를 많이 받을 수 있는지 그것만 간단하게.
아, 예. 그 음정, 박자라고 우리가 가사 전달을 더 잘해야 되고, 어, 포인트는 아까 어제 그, 그랬던가 했는데 그하고 저기하고 자꾸 붙이더라고 그걸. 예, 그러니까네 그거 보고 또 그 마지막 포인트, 그 내가 살아온 그 여자의 길, 그걸 좀 예쁘게 좀 해줬으면 좋겠습니다. <laughs>
네, 잘 들었습니다. 자리에 한번 해주시고요. 자, 고맙습니다. 자, 지금부터 자, 출연진들 모시고 노래 한번 해보실 텐데요. 참가번호.